가수 김호중님께요, 아리스의 감동적인 편지가 도착을 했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어느 병사의 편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김호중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 최전방에서 복무 중인 현역 육군 병장입니다. 매일 새벽 기상과 동시에 반복되는 훈련, 눈, 비, 더위를 가리지 않는 경계 근무, 가끔은 세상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기분이 드는 이곳에서 저는 당신의 노래로 버팁니다. 말뚝처럼 박힌 벙커 속에서 휴대폰이 허락된 짧은 몇 분 안에 이어폰 한쪽을 귀에 꽂고요. 고맙소, 살다가 등등 같은 노래를 듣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여기가 아닌 다른 세상에 있는 기분이 들어요. 조금 더 따뜻하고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대신 해주는 것 같은 위안 말이죠. 동기들 중에도 호중님 노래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 친구들과 말하곤 합니다. 형이 다시 무대에 서면 우리 전역하자마자 콘서트 가자고. 군대는요, 남자들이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라던데 그 속에서 저는 김호중이라는 이름을 통해 한 인간이 얼마나 단단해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호중님, 지금 잠시 멈춰서 계시더라도 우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누구보다 묵묵히, 뜨겁게, 조용히 당신의 복귀를 바랍니다. 당신이 다시 노래할 그날 우리 더 큰 박수로, 더 깊은 마음으로 당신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군복을 입고 입어도 늘, 늘 당신 편입니다. 끝까지 힘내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노래해주세요. 육군 병장입니다. 예, 아리스의 감동적인 편지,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어느 육군 병장의 아주 감동적인 편지였습니다.